출발!
발줄.
발출. 와, view가 좋네, 여기. 할머니 집. 어, 에어컨 있는데!
어디?
차가 우와.
이런 거다.
에. 와, 진짜 맛있다. 빨갛게 비비시. 거의 식폭행이다, 이거 맞지? 어, 여기가 어디야? 아니, 뭐야? 삼 인 가족 짐.
대박.
삼 인 가족의 짐입니다.
<laughs> 어디 피신 갑니까?
<laughs>
어디 도망가?
출발.
어디 도망? 지금 뭐 사러 가면 됩니까?
거기요.
고기. 뭔 고기? 소고기? 돼지고기.
좋아.
빵 사줄까?
빵?
이런 빵 맛있겠네.
깨찰빵.
니 알아서 사라.
엄마 이거 먹을래, 엄마?
뭐? 안 먹어. 엄마 빵.
깨찰빵 우리 나중에 가는 길에.
그래, 한 개.
이거 하나 할까?
네 개 사천 원이다. 네 개.
아, 딴 거 먹고 싶은 거 있나? 이, 이것도 있네.
나는 팥빵.
삼겹?
어, 삼겹?
하나만 사와. 많이 안 먹어.
어, 나도.
나는. 그래. 나도 많이 안 먹어. 이거 하나. 됐어.
또 이렇게 많아졌다. 커피까지 사러.
어?
저희는 충무김밥도 사고 이제 통영여객선터널 도착했습니다. 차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릴까요? 비랑 남망산 공원에 왔습니다. 여기 나도 처음 가보는데. 엄마랑 나랑 커플 바지. 엄마도 이 바지, 나도 이 바지. 아따, 뜨겁네.
아, 너무 덥다.
뜨겁다, 뜨거워.
어?
뜨거워. 계단이 와 이리 많노?
다 왔어! 와, view가 좋네, 여기. 이렇게 있고, 이렇게 먹습니다.
그래도 오는데 여기까지 다시는 안 오기만 한 가보자.
그래, 가보, 조금만 가보자. 그래도 그늘이 좀 많은 것 같은데?
가봐야지. 어디도 봐라. 안 끝났거든.
없어? 그럼 갈까? 그,
저리 올라가야 돼, 저리 올라가야 돼. 저리 올라가는 길 있더라. 가기는 뭐가, 그 가야지.
내려갈까?
아니, 올라가야지.
올라간다고? 올라가볼까?
아니 그 말에 올라가는 뭐, 아, 뭐, 볼 것도 없구만. 이 봐봐라.
아, 저리 딱 하니까.
어. 이게 완전히 뭐 산스장이네.
옛날에 이런 길이 없었고 저런 길이었단 말이야.
아, 가쁜 등산. 이 물이 없었다면 난 가지 못했을 거야. 생명수다. 와, 저 햇빛 있는 부분은 못 가겠다. 무서워서.
음.
일로 가면 어딘데, 아빠?
아까 그 있지?
일로 내려가면 되나?
응.
으, 더워. 여객선 터미널 대기합니다.
뭐 하여튼.
저희 배 도착했어요. 우와, 미쳤잖아. 우와. 갈매기가 내 카메라 먹는 거 아니야? 안녕. 이제 저희 내려가야 해요.
뭐 반갑나?
아. 우와.
야, 밤에 와서 수영하고 가면 되겠는데 왜 니는 지금 오자 너 가서 물건.
밤에 뭐 한대, 내일.
그래, 가자. 갔다가 밤에 놀러 오자.
할머니지. 똑같다, 똑같아. 어, 어, 뭐가 생겼네?
아, 마당이 너무 좁아졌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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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하나 만들어 놓겠다.
아, 이런 걸 만들었구나.
그냥 소문 안 해도 되는데.
아, 됐다. 망해. 지금 더 죽겠다. 오, 진짜 덥다. 이건 어떻게 자는 밤에. 내 된장 다 있네. 응, 된장도 있고 다 있네.
우리 거 해, 우리 거 하면 되지.
미쳐버려. 가보겠어. 와, 이 지네. 어?
뭐.
이 위를 가야 한다고야?
옛날에는 여기 계단이었어. 그래서 계단을 타고 올라갔거든.
와. <gasps> 지각하면 죽겠는데, 이거. 지각해서 막 뛰어 올라오면 죽겠어.
한산 초중학교 이가 초등학교.
아, 한산초 중학교. 초등학교랑 중학교랑 같이 그거 하는구나. 어, 무서워.
공사 아직 하고 있네. 공사를 하는 거네.
근데 왜 저런 빨간불이야? 무섭게.
바로 인조잔디 다 깔아놨다 이게.
와, 좋은데?
그래. 왜?
안녕.
몰라.
몽돌 다시 왔거든요. 응?
되나, 야 봐라.
아, 밤 되니까 시원하다. 아까 진짜 더웠는데. 아까 낮이랑 완전 다르잖아요.
어, 꽤나 다정해 보인다.
저 물, 물에 좀 들어갔다 올까?
어?
온도 계산 바지랑 지금지.
와, 물 왜 이리 깨끗한데?
깨끗한데, 깨끗하다, 깨끗하다, 깨끗하다.
아니, 물 왜 이렇게 깨끗한데?
바람 시원찮은 건 너무만 니나들 사람 너무 많다.
그래, 내 딸은
아, 나 이거 잡아줘.
아니, 내 딸인데 그러면 깔끔하고.
난 이런 거 잘 못 가는데.
깔끔하다, 조심해라, 깔끔하디. 머리 가지 말라 했다.
아, 이 물을 우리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. 와! 아니, 물 미쳤다. 여름 길인데? 요즘 내 머리가 궁금하지 않겠지만 찍어봅니다. 이 파란 빠글빠글한 머리 어쩌면 좋아. 아, 잘자. 안녕. 배가 옵니다잉. 잘 있어, 한산도. 이렇게 사진 찍는 순간에도 전 아침 먹습니다. 사과, 서리태.
차 왔다.
어, 추워, 추워. 다시 도착. 비진도 행.
응, 쓰레기 가져올 걸.
감사합니다.
비진도 가시나요?
네.
신분증 각각 준비하셔서 저기 한솔섬으로 들어가주세요.
네. 신분증 준비하래. 시, 신분증을 또 준비.
그러니까.
우와.
요렇게 걸어가요. 와. 아빠, 친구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음.
아, 여기 있다니까요.
어? 어, 이거 말.
아니, 아니.
에휴. 어, 감사합니다.
네.
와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안쪽에 다 그대로 여기는 이제 그 잘못이지.
에어컨 있긴 안 해.
외양마을 회관을 지나면
댓글도
그래, 에어컨 있고.
해수욕장이 나옵니다.
그게 뭔데?
좋다, 이 동네 그래도.
우와.
이쪽이 시원하다, 이거. 일로 온 게 시원하잖아.
와. 아! 아! 오!
언니, 좋은 사람도 많아져.
오! 와, 진짜 맑다.
응, 심어, 심어, 물을 심어.
오.
심어. 심어, 심어, 심어.
아, 너무 곱다.
우리 저거 타면 안 되나?
저희 네 시 예약했는데
그래, 차 온다.
두 시에 나갑니다. 너무 더워서 못 있겠어요. 탈출. 비진도는 다음에 오는 걸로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차로 가야지, 여기로 가야지. 와. 휴게소 왔습니다.
저는 이제 포항 도착했습니다. 너무 피곤해서 오빠한테 차 맡겼어.
뭐, 그 한마디 해야 되는데.
나도 자리가 있을란가 모르겠네.
통장부.
멋진걸. 여기 들어가서 헤엄치면 육백 준대.
음.
어. 오빠 빵, 빵 하나 할래?
이거는 딱 내가 싫어하는
봐봐, 난 오빠에 대해서 잘 모른다니까.
난 이런 걸 안 좋아해.
이런 게 뭔데?
그냥 이렇게 무기고인 거 있다 이가. 차라리 이것만 있으면
클래식? 클래식을 좋아해? 저희가 가는 맛집 마라도회. 네, 가볼게요. 막 사람 줄 서 있고 그런 거 아니지? 삼 층. 네.
아, 그러긴 해. 근데 그래도 군대에서만 그리고 막 연애 때? 연- 연애 때?
너무 일상. 거의 식폭행이다 이거 맞지? 아, 배불러. 게장밥, 튀김까지. 음, 언제 다 먹냐. 여기 부러진 거 딱 빼봐. 미쳤다.
예, 삼 층 올라가십시오. 예, 있습니다.
음. 오빠, 너무 잘 먹었어.
네 개 무한리필 예.
고마워. 오빠 여름 휴가비 몽땅 날라가는 거 아니야?
어제 오늘 다 썼다.
아. 진짜 나, 나 지금 배가 먼저 가고 있다. 아, 진짜 식폭행 당했습니다. 이렇게 식폭행일 수가 없다. 오빠 나 진짜 배 많이, 오빠 내 배 진짜 많이 튀어나왔다. 어떡해.
너도다. 지금 미쳤다 이거 지금.
와, 어떡해. 제가 가고, 내가 가고 싶은 곳은 어디냐면요. 보여드릴게요.
뭐나무 혹시 혹시
오, 오, 여기입니다. 어, 예쁘다. 어, 여기가 어디야? 어, 맞아? 맞아?
저희는 또 낚시하러 왔는데요. 여기는 외항, 대항항 방포진가? 하여튼 거기 왔어요. 너무 덥고 여기 의자에서 오빠를 기다릴 겁니다. 저는 저기가 무서워서 하고 싶어도 못해요. 갔다가 나중에 카페 가던가 좀 쉬어볼게요. 음... 나무를 낚았네. 오, 이게 뭐야?
진짜 잔챙이다.
우와, 오빠 뭐야? 그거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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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등어인가? 아, 애기다, 근데 완전.
귀엽다, 얘 좀 잡아줘봐.
네. 아니, 뭐야?
뿌리가 이거.
아, 근데 예쁘게 생긴 오리야.
그러니까.
오리야, 너 어디서 나왔어? 우와, 거짓말. 안 먹을 거야. 우리가 어렵게 잡은 건데 안 먹을 거야. 음. 음.
이렇게 들고
언제 들고 간지도 모르게 들고 갔다. 왜?
살려줄까?
고구미.
나도 그 지금 엉망이랑 허벅지 알고
오빠도? 그래서 지금 다리 걷는 게 어정쩡하다. 고구미. 고구마. 뭐 먹? 어떤
맞나? 응? 이거 계란 아이가?
고구마 애가 애가.
에이? 계란 같은데?
진짜?
이런 거 계란 아니?
고구마 집 아니?
이거 고구마집 아이가?
고구마 즙이라니 또. 그렇지? 나 이거 먹어봐. 고구마 무스.
갑자기 안 먹을래.
맛있어.
오빠 다 먹어.
먹어.
안 먹을래.
이미 먹었다, 이거.
아니, 나 지금 다시 피부 완전 또 더러워진 거 뭐야?
좀 타놓았어, 그거. 진짜 좀 탔다, 얘기 진짜 해야겠다, 이거.
아니, 피부 여기 지금 드르르륵 드르르륵 난 거 보면.
이거 원래 있었다.